그래도 좀 리터치 하면서 한두 번은 더 쓸 수 있는 머리카락은 달비모나 천연색모 정도 사용해 주셔야 돼요. 레미모는 보통 학생분들은 막 리터치도 하는데 한 번 정도 붙이면은 좀 재사용은 많이 어려운 정도이더라고요. 예. 붙임머리는 우선 이렇게 컬러가 다 다양하게 나오고요. 예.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믹스된 톤도 있고 민트, 와인, 핑크. 이런 핫핑크는 많이는 안 하세요. 제가 이거 가발 띄워놓은 지가 2년이 넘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정말 뭐 댄서분들이나 그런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끔 붙이고, 막 브라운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뭐 카키빛 나는 뭐 베이지 톤 나는 그런 가발들. 네, 굉장히 가발 색이 다양합니다. 그리고 뭐 핑크, 그레이, 가발이 색깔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다 사놓으려니까 금액이 굉장히 많이 들긴 해요. 그리고 이 가발이 회사마다 또 다 달라요. 색감들이. 보통 시중에서 달비모 그래도 쓸만한 거는 보스가 제일 유명하긴 해요. 가격대는 좀 있지만 보스는 막 연예인들 샵에서도 사용하는 그런 붙임머리이고요. 뭐 에, 딩, 땡, 에드땡, 네, 그런 데서도 사용하는 것 같고, 매직로프는 보스보다 더 비싸요. <laughs> 요즘에 가격이 굉장히 올랐어요. 원래 한 1, 2년 전에는 가격이 비슷했는데 요새 매직로프가 더 가격이 올랐더라고요. 가발 중에서는 매직로프가 지금은 가장 가격이 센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매직로프를 그래도 쓰는 이유가 이 모발 끝단이 굉장히 숱이 많고 양이 많아요. 그리고 색깔도 잘 나오고 그래서 저는 쓰고는 있어요. 그리고 요즘에는 가장 많이 쓰는 특수 컬러는 이거예요. 보스 거. 예. 퍼플이나 그레이 톤. 잘 나가는 거는 거의 뭐 브릿지나 그럴 때 많이 나가는 컬러가 퍼플, 그레이 이 톤이 가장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네, 이거 그레이 톤 회사마다 다 좀 다르고 정말 색이 다양하죠.
요즘에 새로 출시된 타임 거, 탐나도다 거 한번 사봤어요. 네. 색감이 밝게 나오네요, 카메라론. 그리고 저는 22인치는 요즘에 보스 찰랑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찰랑 썼다가 그냥 보스 걸로 갈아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매직로프 거는 22인치가 가격이 <gasps> 너무 사악해가지고, 예, 그래서 못 쓰고 있습니다. 남는 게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아무튼 색깔이랑 회사 조금 설명해 드려봤습니다.